배불러.
손손실, 손손실.
올까?
뒤에 뒤에 십 분 가야 돼.
어우, 잘하시는데?
뒤에 십 분 가야 돼.
아니, 나 임대.
됐어 아니냐? 십 초?
그리고 사회초년생이 이제 오 년 넘어서
그것도 안 되고 다 그것도 다 안 맞았냐?
이제 안 맞아. 이제 다 우리 안 맞아.
야야야.
혼자 살기 진짜 좋아. 동네가 혼자 사는 사람들한테 좀 편하게 가지고 있잖아. 여자 혼자 사는 거 거기 살면
아, 프리 프리웍스만 그거 나 할인해.
진짜?
뭐를? 너 환급해줘. 어떤 걸 할인해? 수입이 없잖아. 너 애도 백수야. 나 있어 왜?
아니 아니 이거
야, 내 얘기만 하면 되지 왜 남의 얘기까지
와.
와.
형, 우리 더 갖다 드려?
때릴 줄 알았는데 아직까지. 아니, 우리 이제 안 판다고. 아. 아니, 사람답게는 못 살고 살아있어.
팬텀 하나 했는데 싹 튀었거든요? 근데 경찰 형님이 앞에 계셔. 패스된 것처럼.
나이스.
오, 끝났다.
오.
깔끔. 깔끔.
이제 이 분 되셨는데.
의조.
어우.
의조존.
역시 아버지는 대단하다.
아, 아 이거요? 아. 네. 아 근데 이게 나이키 이재질 있잖아요. 제 긴 바지도 이재질이에요. 이게 좋아요.
이거 이거 안에 이거를 잊어먹었어. 집에서 잊어먹었어.
얘, 얘, 얘도 약간
어, 나이스, 나이스.
아까 처음에 빌린 거는 비행기 같은 거여서 안 늘어나는데 바로 바꿨는데 이거
이게 얼마예요? 사만 원?
사만 사만 천 원. 인터넷 사만 사천 원.
제가 이거 비슷한 반바지 또 하나 있거든요. 이거랑 그 긴 바지까지. 진짜 그것만 입어. 딴 거 안 입어요.
나이키 바지만 입고.
깔끔하고 그것만. 요즘 좀 저렴해지긴 했는데 옛날에
자기 앞사람은 알고.
안 되면은 크림에다 팔아버려.
Nice nice.
아, 제가 할게요. 어차피 형 칠만 원이라 무조건 최소 팔만 원 이상은 다 가. 형 기름값은 이런 거 뽑은 거야. 아, 저 내일 가 사이즈 바꿔.
Nice.
써니카이트가 사기인다. 써니카이트. 형 것들로 형 것도 아예 내일 사이즈 바꿔올까요? 이백삼십으로? 그게 많이 남잖아요.
Nice nice.
아, 결제. 아, 아니다. 아, 아, 취소했다가 아마 다시 결제되지 않을까요? 사이즈.
혹시 모르니까 가져가볼래?
카드 있어요?
카드, 카드 삼백집에 가지고.
일단 혹시 모르니까 일단 갖고 와볼게요. 안 되면 그냥 제가 다 갖고 다 팔아버리지 뭐. 영수증 어제 저한테 있으니까.
Nice nice.
아, 진짜요? 근데 이거 어떻게 따라가요? 아, 손으로. 깜짝 놀랐어. 저 그냥 알아서 돌아가는 줄 알고. 와, 개쩐다. 이러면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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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하다. 아니, 갑자기 돌아가는 공 따라다니는 기계인가? 이러면서. 공 따라다니는 기계인가, 지금. 그냥 옆에 그냥 숨어가지고.
그거 알지? 유튜브 보면 이 목소리까지 다 들어간 거야.
아, 편집 없이 풀, 풀샷으로 한 번 올린 거예요?
어.
Nice nice.
동현이 형 팔월 달인가 구월에 대회 나갔다던데.
Nice nice.
풋살 대회.
그,
예?
아, 아, 그, 용, 용민이도 나왔던데, 그거?
저 그거 풋살. 아, 그래요?
용민이도 무슨, 뭐 해가지고 성적 나왔던데? 이 축구?
아, 데이비드.
너 요번에 배제.
배제요?
어.
아, 그 어르신 리그전이요? 이름 떠있는데 저는.
아니야, 그 청년부 너 들어가 있어.
그러니까 스타 골드 스타 리그 그거.
골드 스타 리그.
스타 리그.
어, 어.
제가 스타고 그건데.
그런 거 아니야?
이거 될까요? 어, 이거 보이거든요. 야, 이거 다 줘야 돼.
와씨.
봐요, 봐요.
개반칙 아니야.
나이스 나이스.
공연전 아니야 이거 해가지고.
이걸 봐요? 공고 그냥 받아서 바닥 뻥. 이렇게 양아치.
양아치네. 케이 쓰리가 씨 풋살대 해놔가지고. 반칙 아니야.
이거 프리킥 후 에리 그냥 뿌려버려. 막 뒤지는 거야. 이걸 어떻게 막아?
아, 까비.
그냥 막 비비고 다녀. 그래갖고 여름방학 마무리 이러면서 <laughs> 뭘 막 양민학살해.
여 여름밤.
오. 사기캐네, 사기캐.
아, 일 대 일이야?
예, 일 대 일이에요.
이거 어시에 어시는 안 적어줘.
옷이
어시 어시.
옷이 없으세요.
옷이 없어, 옷이 없어.
너.
안 적어도 나.
옷이 없지?
어, 어시 없죠?
옷이 없어.
아니 공격 포인트 딱 세 명까지는 해줘야 되는데. <laughs>
존나 웃기네.
저 이번에 버리고 네 개 빼고 다 없어졌대요.
아, 이거 해야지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다 없을
그렇지, 다.
응.
어째, 어쨌든 이게 다 증거인데.
<laughs>
아, 다, 다 몰려있어.
저 그냥 이거 평생 가져가려고 뒤질 때까지. 계속 자기한테. 그래서
와,
오! 아. 야, 왔다.
그림이 나온 것 같아.
경찰 왔다.
아, 경찰.
아니야, 도망간다 그랬는데. 아니, 없어.
그냥 들어오면서 <laughs> 당연히. 형 이쪽도 집값 비싸요? 비싸요? 아니 저 지금 경기도 쪽에 엄마도 집을 대출 사볼까.
나갔다.
어때요?
승부욕 발동됐습니다.
남양주나
영훈이 형 승부욕.
진접 넘어가서
조심해. 아, 너 같은 편이구나. 좋겠다.
다른
영끌 하면은 얼마?
안 나와. 대출 사십 퍼센트 막혔잖아.
아 근데
실수하고 저왜 대출 받아?
조심해라. 괜히 와가지고 오랜만에 다친다.
전복김치 아니야?
너무 오랜만에 해서.
저 저번에 이태원에서 술 먹는데 열 시 되니까 문을 다 닫고 뻥 울리는 거예요.
Good, good.
<laughs> 열한 시까지. 저거 열한 시에 눈 닫아.
쓰레기네.
보드카 먹고 만취해가지고 아 좋다.
아, 현준아, 잠깐만.
예.
아! 오줌, 오줌 좀 예.
예. 예, 제가 빠졌어.
너 저거 살라 그랬네.
왜
아, 잘못 맞았다.
아니 초등학교 형. 이렇게 약간 테이프처럼 쫀쫀하게 나오잖아요. 그 끈 딱 다 빼고 신던데 사람들이. 그 민규 끈 다 빼고 신더라. 완전 딱 달라붙어.
사만 오천 원까지 떨어졌다는데.
그 사람만 두개 있어.
친구니까 이거.
아, 오랜만에 뛰니까 더 힘들어 진짜.
내일 지진대 지진.
약간 이동경 닮으셨나 보다.
이따가 끝나기 전에 삼십 분 정도 스트레칭 하고 가야 돼.
이동경 유명해. 중거리
마무리 운동 더 중요해.
이동경
애들이 근데 그때까지 안 할 거야?
아니야, 해야 돼. 준비
아.
아니 그게 아까 애들이 그거를 안 할 걸?
운동 해야 돼. 아니야, 해야 돼.
게임을 계속 할 거나.
아니, 해야 돼.
그러니까 네가 해야 된다 그래.
어.
이거 그 레슨 레슨이니까.
안 그러면 다쳐. 진짜 더 다쳐.
내일 다 못 일어나시는 거야.
다쳤어, 씨발.
야, 몸이 안 움직여.
그래서 처음 게임하고 처음엔 다시 여기도 폐업회 때 공석처럼.
아, 그래?
어, 뭐야 이거? 아, 나 깜짝 놀랐어. 이거 자동으로 움직이는 거야. 아니 네가 머리로 현준이 이거 팔, 가, 팔 가리고 있어가지고
야! 아이씨.
아,
카메라가 가서 막
이게 진짜 그렇게 보인다니까요?
어, 진짜.
저, 저도 오, 뭐야, 뭐.
아, 어. 아니 저런 기기가 있거든 외국에.
아,
공 그래?
아, 너도 설마 당했어?
그거 알아? 그 공을 추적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심판이 대머리였는데 공인 줄 알고 그거 따라갔잖아.
당했어요. 희영이 형 당했어요.
카메라. 그 유명한데?
호크아이.
어 서울대 그거는 김진짜 있잖아.
오.
서울대. 김진짜 아니야?
서울대요? 아, 근데 그때는 그, 그분 나이가 저보다 훨씬 있어서.
아, 아, 아.
김진짜 뭐 서울 축구부. 저 있을 때 류진혁이라고 맨체스터 시티 있던 애. 네, 걔랑 걔밖에 없어.
와.
그때 이동경이 왔었어요. 그래서
아, 이동경 개잘하잖아.
그때가 울산 현대에서 안양에프씨 임대 간 상태였고,
아, 이동경 이동경 진짜 떴었구나.
어, 그때 성대하면서 있을 때인데 저는 뭐?
불안해요.
이렇게 하고 막 하는데 나중에 울산 복귀해가지고 개잘하고 울산
아, 이동경 개잘하던데.
어우.
코칭해서 이동경
대단하다.
어. 일 분, 일 분.
진짜 잘해주더라고요. 주변 지인들이 막 그래요.
아, 몸풀 저 뭐야 안양 있을 때 그러니까 몸풀러 온 거야.
아, 이렇게 하니까 잘 안 나오네.
같이 연- 연습.
이제 동계 훈련을 거기가 쉬, 비시즌에 아예 쉬는 거예요. 이게 동계 들어가기 전에. 근데 그때 강약 안 떨어뜨리려고 서울대 와서.
아, 서울대. 아.
아니 뭐 나간 사람이 몇 명 없어.
아니 서울대 거기서 축구 찍는 애가 있던데 뭐였더라?
야, 일 분 남았다.
달리기였나?
일 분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서울대 축구 선수는 그게 공부로 들어간 거야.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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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선수로 선수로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유, 유일하게 대학 그 공부로 들어가서 교원대하고 서울대.
네, 서울대. 축구 선수 유리그 뛸 수 있는 애들.
어, 어 유리그 유리그는 뛰는데 공부로 들어가는. 그래서 그,
그래갖고 애들한테 물어봤어요. 축구 일일일일 막 이래요, 애들.
그 걔네 그, 걔 누구야? 축구가 그러잖아. 축구가 축구 선수 하고 싶은데 방법이 없어가지고.
예, 예, 맞아요.
누구?
응? 이름이 이축구야.
이름이 이축구야?
어.
어, 진짜? 그 나도 바꿀까?
아, 씨발.
승민이 이프, 이프살.
한 사커, 한 사커에 한 사커.
한
나이스 나이스. 한 사커.
생각보다 괜찮네.
근데 사커가 전부 다 한문이야.
사터.
누구 그런다고?
<laughs> 그 누구지? 홍익구 형도 서울대
오씨.
어.
나왔잖아요.
오랜만에 하니까 애들이 다 체력이 너무 좋다.
걔 루이스 피구하고도 그거였잖아. 인터뷰 떴잖아.
아,
티엠을.
어, 끝났네. 이제 나가면 끝내야 되겠다.
그, 그래서 걔가 그거였잖아.
나가면 끝.
송종국, 송종국을 기억하냐고 했잖아. 노코멘트. 딱, 루이스 피구가.
나가면 끝.
아마 그 완전 초반인 것 같은데 유튜브 초중반 정도?
아니야, 중반 정도.
네.
그게.
그거 그거 용민이 형도 올렸던 것 같아요.
그때 용민, 용민이가.
용민이 형이랑.